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오전 열두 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키스입니다. XRP 아미는 없다. 폭스 비즈니스 어, 기자의 리플 커뮤니티 찰스 가스파리노거든요. 이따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왜 비판을 하는지, 이분의 성향이 이 기사를 보니까 조금 드러나더라고요. 잠시 후에 여러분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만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두 번째 방송이고, 이따가 세 번째 방송은 오후 다섯 시쯤에 해드릴 텐데요. 네, 세 번째 방송도 네, 시청하고 싶다면 구독. 아, 뭐 이제 더 이상 방송 필요 없다, 내년부터 보지 말자, 그러면 구독을 안 하시면 이제 여러분 유튜브 메인 화면에 제 영상이 송출되지 않을 거니까요. 구독 안 하시면 됩니다. 네, 필요하신 분들만 구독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자, 누르셨죠? 자, 누르셨으면 이제 한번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리플의 가격은 계속 하락하고 있다. 근데 리플뿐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뭐 비트코인을 포함한 전반적인 이 dominance, 아, 그, 아, 추세가 좀처럼 살아나지 않고 있다. 살아나지 않, 않은 이유는 제가 오전 방송 때 말씀드렸으니까, 네, 그 리플이 무슨 일인지 이거, 음, 조회수 잘 나왔는데요. 한번 보시면 도움 될 겁니다. 네, 보시면 도움 될 겁니다. 꼭 보십시오. 제가 저희 방송에서 한 번도 언급해드리지 않았던 그런 주제로 했기 때문에 그 방송 먼저 보시고 이 방송 지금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될 겁니다. 가격 이야기 조금만 더 하죠. 어쨌든 간에 삼천십사 원. 네, 잠시의 반등이 나왔습니다만 일봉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아, 지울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예, 보조 지표를 세우겠습니다. 세우면 좀 잡음이 생기니까 참고하시고, 네, 보시는 것처럼 이 패닉 셀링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 위치에 닿으면, 네, 개인 투자자들이 투매, 투매, 쫄아서 판다, 패닉 셀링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것은 뭐 여러분이 아무리 마음을 다시 수 있겠습니다. 어, 고추 세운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어, 리플에 대한 정확한 펀더멘탈이 없다면, 네, 유, 유쾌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도 그럴 것이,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테더의 dominance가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일봉입니다. 테더의 dominance가 서서히, 네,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다. 어, 오늘 아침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테더의 dominance가 올라간다는 것은 안전하게 지키고 싶다. 안전하게 지키고 싶다는 말은 곧 앞으로 가격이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어떤 뭐 숏, 숏을 잡거나 할 수 있는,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어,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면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현물만 하고 계시는 분들이시라면 또 다른 어느 적절한 타이밍에 또, 어, 좋은 단기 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Crypto 공포 탐욕 지수는 육십사 정도, 네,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구십일 대가 있었잖아요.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어, FUD를 조심해야 되는데, 오늘 FUD 이야기는 제가 오전 방송에서 했기 때문에 꼭 보시고, 여러 가지로 분위기는 좋지 않다. 네, 객관적인 데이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이 양반은 왜 그랬는지 한번 보, 보기나 해보죠. 찰스 가스파리노입니다. XRP Army라고 하는, 암, 그 우리 아미라고 하잖아요. 리플 커뮤니티, 리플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없다라고 비난했고, 이들이 단순히 내부 관계자들에게 이익을 안겨준 투자자들에게 불과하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There's no X R P army, but there are a bunch of dudes. 많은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bought the coin, XRP, 엑스알피를 샀던 많은 사람들이 있을 뿐이다. 어떤 사람들? 어떤 코인? That made insiders rich. 그러니까 리플랩스 내부자들, 그러니까 리플 직원들, 그 리플 부정론자들이 이야기하는 운영진들이 다 수익 내고 있다. 네, 걔네들만 부, 저 배불리게 하는 짓이야 라는 뜻입니다. And they've been waiting for their payday ever since. See creepy Jimmy. <laughs> 그런 뜻입니다. 그런가요? 늘 말씀드리지만 리플을 긍정적으로 이렇게 신뢰하시는 분들이 있고, 네, 부정론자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아, 마이클 세일러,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 maximalist이기 때문에 그분도 비트코인을 엄-, 아, 비트코인만 좋아하고 리플을 엄청나게 싫어합니다. 그런 느낌이겠죠. 최근에 미국 지방법원 판사 아날리사 토레스의 또 그, 리플과의 긍정적인 판결 어리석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계속 비판, 부정적인 인간이군요. 몰랐습니다. 그리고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의장 사임 이후에도 리플이, 아, 에스이씨가 리플 소송을 처리하지 않을 것이다. 계속 리플의 부정적인 저주만 퍼붓고 있다 라는 이야기. 폴 애킨스 새로운 에스이씨 의장 지명됐잖아요. 암호화폐 기업, 리플과 같은 암호화폐 기업들에게 자유로운 환경을 조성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라고 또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고 <laughs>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에 급등했죠. 급등했지만 이익은 주로 리플의, 어, 그 내부자들, 리플 임원진들이 배불렸다. 뭐 그런 이야기. 네, 본인의 어떤 감정적인 이야기들이 줄을 이루고 있네요. 늘 말씀드린 것처럼 네, 감정은 드러내면 아마추어입니다. Amateur. 감정을 드러내면 아마추어예요. 감정을 숨길수록 여러분에게 좋습니다. 저는 그렇더군요. 특히 화풀이, 분풀이 이런 것들은 그 순간만 짜릿할 뿐 그 이후부터는 다 본인이 책임져야 된다. 제가 매수는 어떻게 하라 그랬나요? 매수는 고통스럽게 하라 그랬잖아요. 매수는 고통스럽게. 이 멘트를 제가 여러분께 연초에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 말을 계속해서 이 말 듣고 속는 셈 치고 샀다가 대박 나신 분들이 또 많이 있죠. 매수는 고통스럽게 힘들 때 뭔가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룰루랄라 오를 때 룰루랄라 오를 때 룰루랄라 사면 꼭 결말이 좋지 않다. 사는 순간만 좋다. 이 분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분처럼 분풀이 해봐야 나중에 이거 어떻게 다 수습할 겁니까? 나중에 리플 다시 올라가고 막 리플 사천칠백육십 원 사상 최고치 돌파 RLUSD 이때가 더 나오겠지만, 어, 나오겠지만 거래량 이백 퍼센트 급증. 지금은, 어, 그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Markets in Crypto Asset 이유에서 발표한 이 미카법으로 인한 좀 약간 불확실성이 이 암호화폐 판을 좀 흔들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다는 거 오늘 아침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전반적으로 힘을 받지 못하고 있지만 어쨌든, 어, 말씀드린 순간 삼천 원이 깨졌네요. 어, 거래량이 이백 퍼센트 급증하고 있다. 이, 그럼 이, 이천, 지금 이 달러 붕괴가 됐나요? 한번 볼까요? 여러분께서 보시는 시각에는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보면, 아, 이거 아직 업데이트가, 아, 안 된 거겠죠? 네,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것 같고, 어, 리플의 선물 거래 차트를 보겠습니다. 아직 깨지진 않았네요. 아직 깨지진, 깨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 어느 정도 계속 좀 하락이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다는 것은 알엘유에스디가 흥행하고 있다. 이건 묘하게 지-, 테더랑 조금 오버랩이 되는데, 어, 마침 또 테더가 살짝 이렇게 delisting, 상장, 유럽에서 상장 폐지가 되면서 살짝 이렇게 좀 위축되고 있을 때 리플의 알엘유에스디는 또 성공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상당히 대조적이기 때문에 RLUSD, 리플 유에스디의 입장에서는 어, 충분히 이 세상에 또 어필을 할 수 있는 미국 달러의 일 대일로 연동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을 또 코인임을 알릴 수 있겠네요. 음, 국경 간 결제, 탈중앙 금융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백 퍼센트 어, 급등했다라는 이야기네요. 어, 이 달러 아래로 아까 떨어진 적도 조금 있었지만 어쨌든 지금 분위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좋은 분위기는 아니다. 좋은 분위기는 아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딱 지금 이 정도의 지금 분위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여러분께서는 꼭 투자를, 이 말씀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찰스 가스파리노, 어, 제목에 적어놓은 것처럼 뭐 리플 뭐 중대 발표에서 리플은 없다 뭐 그런 소리를 하든지 말든지, 아니면 또 이럴 때 아마 유튜브, 아, 저, 뭐 저기 인터넷 어, 이렇게 검색해서 뭐 리플 뭐 이야기 들어보면 또 리플 어쨌네 저쨌네, 네, 그런 이야기들이 수두룩하게 나올 겁니다. 또, 어, 내일, 어, 리플 일월 일일인데 십억 개 lockup 어쩌고 저쩌고 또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올 텐데, 네, 리플 십억 개 lockup 이야기는 내일, 어, 새해 첫 방송으로 딱히 기사가 없다면 네, 그 기사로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어쨌든 아직도 그것에 대한 퍼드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확하게 내일 다시 한번 구독자가 많이 모였으니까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릴 생각이고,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다시 한번 네, 이럴 때 적는 겁니다. 매수는 고통스럽게. 네, 또 이렇게 적는다고 해서 또 지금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께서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했을 때 한 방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초보 티를 내는 투자자들이 있어요. 여러분은 아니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해당되신다면 기분 나빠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을 위해서 말씀드리니까, 말씀드리는 거니까. 초보 투자자들은 한 방에 들어갑니다. 한 방에. 나는 상남자야. 한 방에 들어갈 거야. 그러면 안 된다. 왜냐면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 줄 알아서. 더 떨어지면 스트레스만 받을 텐데. 그죠? 그리고 아, 이렇게 요란합니다. 초보 투자자는 요란. 요란합니다. 떨어지고 있는데 더 떨어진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지인이 있다면, 아니면 뭐 이렇다 저렇다 마치 내가 신인 양, 마치 내가 모든 걸 알고 있는 양, 더 떨어진다. 그러면은 그분의 선물거래 계정을 보세요. 어, 떨어진다고 이야기하면서 왜 숏은 안 잡고 있지? 뭐 이런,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초보 티를 내는 투자자가 되지 마시고 정말 성숙한 투자자. 매수는 고통스럽게. 그리고 언제 산다? 파인 곳에서. 그 파인 곳의 정의는 어, 좀 그 저희 회원이 아니면 아마 그 파인 곳의 정의를 찾기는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나쁜 것이 좋은 것이다. 나쁜 것이 좋은 것이다. 위기는 뭐다? 기회다. 이런 것들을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에 또 마지막 날에 두 번째 방송이니까요. 잘 기억하시면서 이런 것들이 여러분 마음속에 또는 여러분 뇌리에 팍팍 박혔을 때, 그때 여러분은 비로소 좀 투자에 재미를 볼 수 있는 그런 분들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오늘 두 번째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 좀 그런 여러 가지로 좀 그런, 그저 그런 뭐 그런 분위기니까, 네, 그런 줄 알고 그냥, 아, 이렇게 잘 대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음, 퍼드는 퍼드일 뿐이고 그러나 퍼드로 인해서 생기는 어, 어떤 변동성은 우리가 아, 새로운 기회로 만들거나 아니면 또 어, 인내하거나 뭐 그런 걸로 뭐 버틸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고, 그럼에도 늘 말씀드리지만 네, 중장기로 봤을 때 미래는 밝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 늘 저희 방송 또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구독을 누르지 않으시면 이따 저녁 방송 볼 수 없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다섯 시에 뵙겠습니다.